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3D 운전게임 3.0 3.0이에요. 3.0 해달라고 요청해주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대우버스로 루시가 설정도 다 해놨고요. 요거 맞죠? 대우 맞지? 대우 맞아? 맞아. 대우라고 써있어. 자, 어쨌든 요거 타고 해보겠습니다. 어디로 갈 거냐면요, 이 공항 신도시로 눌러주세요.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아직 업데이트는 안 됐는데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새로운 그 뭐지? 새로운 도시, 신도시를 제작자분이 만들고 계신다고 영상을 올려주셨어요. 그걸 보고 이제 좀 촬영을 해보려고 하고요. 위치는 여기랍니다. 여기 이 고속도로 아래 여기에 있죠? 여기로 갈 건데, 루시가 먼저 한번 가봤는데 없더라고요, 아직. 그러니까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어. 그래서 저기 일단 가는 법 알려드릴 거예요. 공항 신도시에서 나와서, 근데 저기 가보기 전에 여기 요 하얀색 거대한 부분 있죠? 거대한 부분, 커다란 부분, 저기 한번 가보자. 대우버스 또 타봐, 운전해봐야 되니까, 그쵸? 삐 뒷문, 삐, 이게 앞문. 오, 대우버스입니다. 일로 가면은 여기가 공항 같은 거더라고요. 퓨 이렇게 와서 여기서 안녕하세요, 누구 계세요? 슈 이렇게. 오, 공항에 올 수 있습니다. 슈 이쪽은 길이 없나? 길이 있어. 로딩이 계속 되네. 일로 가면 그러면 비행기 타는 데도 나오나? 여긴 땅바닥 떨어질 것 같고. 오, 비행기도 날아다니나? 비행기님? 비행기님 계시나요? 계신다. 와우, 비행기도 있고요. 약간 파묻히네, 땅이. <laughs> 이렇게 공항이 있었습니다. 슈. 와, 공항이다. 그래서 어쨌든 이쪽으로 다시 나갈게요. 슈, 여기 공항이 있었어요. 공항 신도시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4.0에도 있지만 3.0에도 이렇게 공사장이 있고요. 포크레인 굴삭기가 일하고 있고, 여기 덤프도 있고, 이렇게 일을 하고 있죠. 자, 이제 가볼 건데요. 여기서 이제 저기서 한 바퀴 돌아서 지금 나온 거잖아요. 나가서 쭉 가서 좌회전 쭉 우회전 좌회전 하면 돼. 오케이, 가자. 우리는 고속도로로 신도시를 가는 버스가 돼보는 것입니다. 부부붕 부부붕 여기서 아니고 쭉 그대로. 제한속도 60km 표지판 있었는데 지금 95km로 달리고 있는 <laughs> 고속버스. 고속버스가 아니지. 대우버스. 이거 저상버스인가? 저상버스 아니구나. 아니네요. 자, 좌회전 해주고 신호가 없죠? 신호가 없으면은 보통 이런 데는 이렇게 완전히 저 신호등이 꺼져 있는 경우는 완전 새로 짓고 있는 도시던가 아니면 그냥 고장난 겁니다. 네. 보통은 주황색, 이제 주황색을 뭐라고 하더라? 경고? 주의? 그 표시가 반짝반짝하죠? 비보호 좌회전 우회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가서 저 앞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가면은 신호가 없어요 지금. 그쵸? 그러면 앞에서 자, 우회전, 우회전 깜빡이, 우회전 방향지시등 켜주고, 자, 이렇게 할 때 여기가 지금 막혀 있어요. 보면은 이 아파트 단지 여기 길이 막혀 있는데 실제로는 뚫려 있겠죠? 근데 신호가 없어. 그러면은 내가 알아서 잘, 비보호라서 내가 알아서 잘 이렇게 가야 됩니다. <laughs> 사고 나면은 과실이 신호가 있는 데보다 더 클 거예요. 됐어. 여긴 신호가 있네. 좋아. 이렇게 와서 1인칭으로 운전해볼까? 오, 좌회전 신호 켰죠? 오, 슝슝슝 가서 됐다. 자, 이렇게 와서 오, <laughs> 고속도로 진입해줍니다. 띠로. 자, 고속도로 진입해서 소리 좀만 키고 그대로 앞으로 진입해서 왼쪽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 큰 고속도로 이제 본대에 합류할 수 있죠? 이렇게 해주면서 좌회전 켜주고 합류해주고, 원래는 이렇게 뒤에 보면서 가야 되는데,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가느냐, 가다가 다시 좌회전, 그쵸? 쭉 가다가 여기 뭐 조그만 거 하나 있거든요. 이거 한 번도 안 가봐서 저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갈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면 여기서, 여기 아니야. 이거는 우회전 오른쪽으로 빠지는 거죠. 가다 보면은 왼쪽으로 빠지는 길이 있을 거예요. 여기다. 자, 여기로 빠져주시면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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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조정이 힘들어 이거. <laughs> 컴퓨터로 하는 거라 핸들 조정이 아니어갖고 <laughs> 좀 어렵네요. 자, 됐죠? 자, 좌회전 해주면서 오면은 이렇게 한 바퀴 뺑글 돌아서 빠져나와서 제대로 타졌습니다. 그쵸? 쭉 또 끝까지 가는 것이에요, 우리는. 쭉. 자, 여기서 첫 번째 거는 무시. 와, 근데 보면은 이렇게 이 고속도로도 처음 타봐요, 루시가. 아까 확인한다고 한번 타봤으니까 두 번 타보는 거긴 한데, 뭐 여러분들은 못 봤으니까요. 루시가 촬영을 안 했으니까. 이 뒤에 보면은 이 산이 있고 아파트가 이렇게 지어져 있습니다. 실제로도 이런 식으로 돼 있는 데가 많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그 방음벽, 차음벽이 원래는 있어야 되는데 아직 그것까지는 구현이 안 돼 있죠. 이쪽으로도 빠지는 길이 있는데 아마 저쪽도 무한의 세계로 가는 낭떠러지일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여기로 가서 좀 더 가봐. 더 가면은 계속 빠지는 길이 나와요. 여기도 있는데 여기 한번 가볼까? 어차피 그 새로운 도시는 지금 업데이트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거기 나중에 가봐도 되거든요. 일로 가면은 어디로 나오는 걸까? 오, 이런 거 합류가 되긴 돼. 와, 여기 뭐야? 아, 여기가 여기구나. 근데 여기 땅바닥이 없는데요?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떨어질 것 같은데? 땅바닥 없는 거예요? 떨어지지? 아, 이거 떨어지는데 나. 여기 뭔지 아세요? 여기도 새로 생긴 곳이죠. 저번 시간에 아마 저번 시간인가 저저번 시간에 아마 여기 한번 와봤을 거예요. 이쪽으로 갈 수 있는데 여기가 연결이 잘 안 돼 있네요. 아마 다음 업데이트 때 해주시겠죠? 여기? 다음 업데이트 때 연결을 해주실 것 같고, 이 발전소 거대한 거 뭐 핵발전소 같긴 한데 잘 모르겠고. 자, 뭐 어쨌든 후진해서 그러면 나가야겠구만. 여기가 이제 이어지는 거군요. 아직은 도로가 완벽하게 안 돼 있네요. 아, 한 바퀴 돌려서 갈 거 그랬나? 아니야, 후진으로 가. <laughs> 실제로 고속도로에서 후진하거나 멈추면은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급한 일이 있어도 멈추면은 그 멈추는 게 가장 위험해요. 후진은 당연히 뭐 말할 것도 없고. 아, 이거. 아, 가봐. 퀴즈. 이거, 이 노란색 통 안에 들어있는 거 뭔지 맞추시는 분, 1등이신 분은 이 노란색 안에 들어있는 거 뭐 들어있는지 맞추시는 거 1등으로 댓글 쓰신 분은 댓글 이번 편 댓글 고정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일요일에 내일, 이거 토요일에 업로드 될 거니까 일요일 내일 이제 저거 보고 시간 보고 댓글 올리신 시간 보고 1등으로 저 정답 맞추신 분 댓글 고정해 드릴게요. 좋아, 가자. 어쨌든 옆에 저 발전소 구역으로 가는 거였고요. 뭐야, 사고 났다. 어휴, 어휴.
여기. 와, 여긴 또 뭐냐? 오, 이거 근데 이렇게 돼 있는 길이 있어. 실제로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곳이 실제로 있거든요. 여긴 뭘까요? 아직은 아무것도 없네. 오! 무한의 세계 아니지? 그림자지? 아, 그림자야. 여기 뭐 휴게소가 생길 건가 봐. 휴게소 생기는 건가? 모르겠다. 와, 이런 식으로 뭐 공터가 하나 있습니다. 나중에 업데이트 하실 것 같죠? 나중에 업데이트가 될 것 같고. 자, 가보겠습니다. 거기 뭐냐, 그 발전소 뒤편도 다음 시간에 업데이트가 됐으면 좀 좋겠는데 잘 모르겠네요. 가볼게요. 됐다. 자, 이제 여기가 이제 새롭게 업데이트가 된다는 곳이에요. 이 아래쪽. 제작자분이 직접 설명을 해주셔서 다행히도 쉽게 찾을 수가 있었어요. 보시면 NPC들 차량도 많이 가죠. AI가 여기까지 이제 이어져 있다는 건데, 근데 쭉 가면은 길이 좀 더 나오긴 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업데이트가 됐나? 이러고 굉장히 놀랐는데, 생각하니까 여기 톨게이트를 만들고 이렇게 하신다고 말씀을 하신 게 기억이 났어요. 지금 보면 톨게이트도 없고 그냥 이렇게 가지죠. 이런 식으로 가지다가 이제 끝에 무한의 세계의 절벽이 나옵니다. 아! <laughs> 아! <laughs> 네, 이런 식으로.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공항 신도시에서 여기 공항에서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뾰뾰뾰 해서 뾰뾰뾰뾰뾰 해갖고 여기 한번 구경했고, 그 다음 여기 구경했고, 그 다음 여기 무한의 세계에 빠진 거예요. 여기 어떻게 가느냐, 여기서 이대로 나가면은 볼 수 있거든요. 저기 보여드릴게요. 아까 그 다리 약간 끊어져 있던 곳, 아마 다음에 패치하실 것 같은데 안 하시면은 모르겠네. 안 하시면은 뭐 안 하시는 거지. <laughs> 뭐 안 하면 안 한 거지. 그쵸? 여기 아니야. 저기는 아파트 단지. 아이고! 오! 버스 다 부셔졌잖아. 버스 부셔졌네. 이거 누르면 딱 고쳐지죠. <laughs> 가자, 빨리 가. 여긴데 이쪽으로 갔던 것 같은데? 잠깐만, 기억이 좀 또 가물가물한데? 갑자기? 근데 딱 봐도 공업단지의 느낌이 풀풀 나죠, 지금, 그쵸? 아, 맞네. 맞지? 봐봐. 지도에는 안 나와 있지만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쵸? 여기 버스 차고지 같은 것도 있고.
여기가 무한의 세계 같지만 아니에요. 여기가 이제 그 발전소 단지가 이제 나오거든요. 보세요. 지도에는 없죠? 지도에는 없어요. 지도에는 없지만 이렇게 가주시면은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닙니다. <laughs> 더 가야 되나봐. 이 길이 지도에 안 나와 있어서 좀 찾기 어려워요. 저번 시간엔 갔었는데 오늘은 새로 찾아서 가려니까 좀 헷갈리네. 여기 어디로 가면 길이 나오는데? 여긴가? 여긴가? 아, 여기 맞나 보다. 아닌가? 맞나? 아닌가? 맞나? 모르겠네. 맞는 것 같은데? 맞지? 맞을 거야. 맞아야 돼. 맞지? 맞네. 공업단지 나오네. 그쵸? 한 칸 더 갔어야 됐구만. 오, 여기 저번 시간에 근데 왔었어요. 여기 한번 다 돌아다녔거든요. 이 발전소 안에도 들어갈 수 있나? 막 하면서 이렇게 막 발전소 안에 들어가 보고 그 동글동글한 거 그거 있었는데, 여기 저기 있다. 이거 동글동글한 거. 저 위에도 막 트롤지 같은 거 숨기셨나 해가지고 한번 저번에 올라가 봤는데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laughs> 뭐 숨겨놓지 않았을까? 이러고 제작자님이 여기다 Easter egg 같은 거 숨겨놓지 않았을까 했는데 갔는데 없더라고요. 자, 여기로 오면은 여기가 아까 거기에요. 그쵸? 근데 보시면은 달려 네! 가가가가. 아, 망했다. <laughs> 네, 뭐 이렇게 됩니다. <laughs> 좋아. 좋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예, 판다판다 럭키루시였고요. 새로운 신도시 가는 길만 설명해 드렸고요. 아직 나오진 않았으니까요. 네, 저는 판다판다 럭키루시였고요. 3D 운전 게임 3.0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뿅.